<laughs> 야, 이 자식들아. 장외 투쟁할 게 아니라, 야, 장외 투쟁할 게 아니라 장외 석고대죄를 해야지, 이 자식들아. 너희들은 지금 투쟁할 때가 아니라 내가 다시 정리해 줄게. 국민의힘, 극우의 힘, 니들이 할 일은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나? 대국민 사과를 딱 하고 다 모여가, 대대로 모여가지고 45명만 일단 모여라. 45명. 45명 누군지 알지? 45명 모여가지고 대국민 사과하고 내 넙죽 엎드려 절하고 대가리 딱 빡빡 밀어. 대가리 딱딱 밀고 나서 삼보일배를 하루 종일 해. 하루 종일 하고 난 뒤에 잘못했습니다 하고, 우리가 정말 잘못했습니다. 다시 거듭나겠습니다 하고, 그러고 난 뒤에 뭐 투쟁을 하든지 뭘 해야지. 너희들 투쟁하면 뭐 해야 하는데? 투쟁한다고 누가 봐주는데? 봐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. 투쟁해본들. 민주당을 향해 투쟁하는 건 니들이 할 일이 아니야. 우리가 할 게, 국민들이 할 일이야. 니들은 민주당한테 이러쿵 저러쿵 할 입장이 못 된다. 입장이 못 된다. 니들은 더 나쁘거든. 이 자식들, 너희들 조사받을 준비해라. 조사받을 준비해. 저 황우여하고 다 깔아, 황우여 깔아. 다 조사받을 준비해라. 저 다 뒤집어 엎어야 됩니다, 여러분. 다 뒤집어 엎어야 돼. 통일교 12만 명이라 11만 명이야? 다 뒤집어 엎어야 돼.